다나, 같이 이 얼음을 열어보지. 안에 있는 사람을 구할 수 있을지도 모르네.
조심해. 다치게 하면 안 돼.
조심하고 있어요. 폼폼, 구급상자 좀 가져다줘.
알았어!
이건 열차팀에게 발견됐을 당시의 기억인가? 하지만 지금은 전혀 기억나지 않는데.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했을 뿐이죠.
어떻게 된 거지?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왔잖아.
그 메신저가 또 당신의 행동을 방해하고 있네요.
뒤돌아보지 말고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가. 뒤돌아보지 말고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가. 뒤돌아보지 말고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가.
저 아이를 봉인한 건 얼음인 듯한데 얼음의 물리적 특성을 찾을 수가 없어. 정말 이상해. 이 결정체는 서로 다른 조건에서 최소 여섯 종류의 결정체 구조를 보여주고 있어. 육상빙이라니. 은하는 정말 심오하기 짝이 없는 수수께끼라니까.
당연히 난 그 아이를 거두고 싶네. 이건 최소한의 도덕적 판단만으로도 쉽게 얻을 수 있는 결론이지. 우리가 발견했으니 보살펴야 할 책임도 우리에게 있는 걸세. 하지만 이 선택으로 인해 은하 열차가 곤경에 빠지게 될까봐 걱정되는 것도 사실이야.
은하열차는 누구든 환영해. 그러니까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만 집중하라고. 앞으로 모든 문제는 이 폼폼이 책임질게.
덕분에 마음이 좀 놓이는 것 같군. 그 아이가 우리 같은 괴짜들한테 놀라지 않고 열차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길 바랄 뿐이네.
걱정 마. 내가 말했지. 은하열차는 누구든 환영한다고.
다들 널 거두기로 동의했어. 난 추방자 신분이고 너도 딱히 갈 곳이 있어 보이지는 않군. 하지만 최소한 이곳에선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히메코 씨가 몸에는 별 문제가 없다고 하던데 대체 언제 깨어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
방해꾼이 계속 진행하려는 걸 가로막고 있어요. 과거의 기억을 찾으려면 후퇴만이 답일지도 몰라요.
뒤돌아보지 말고 앞을 향해 나아가라니. <laughs> 알겠어. 간섭자가 하는 말과 반대로 행동하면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역시 난 천재라니까.
이 문을 여는 순간 군관진이 당신의 과거를 연산하기 시작할 거예요. 준비됐으면 이제 시작하세요.
아, 이건 내 방이잖아. 아이, 아직 정리도 못했는데 부끄러운걸.
여기가 마치 세븐스 씨의 방이에요? 가운데 저건 얼음? 아니면 원래부터 있던 장식인가요?
얼음?
이물질인가 보네요. 이제 우리의 탐사 여정도 막바지에 다다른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정말 계속 잃어버린 기억을 탐사할 건가요?
응, 그럼. 태복님!
대연 군관진의 연산이 시작됐으니 태복은 움직일 수 없을걸?
왜 또 나타난 거지? 너하고는 상관없는 일인데 왜 날 방해하는 거야?
공상허무 구삼효라.
하, 부탁이니 기억의 정원을 믿어줘.
오늘은 공무를 처리하기 전 야경을
이건 전부 널 보호하기 위한 거야.
그렇다고 강압적으로 누굴 보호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우리도 알아. 그렇게 네 과거를 알고 싶다면 날 따라와. 네 시작점을 보여줄게. 보다 오래된 기억은 더 이상 탐사하지 말아줘. 날 믿어. 너한테 좋을 건 하나도 없을 테니. 이게 바로 네 시작점이야. 이때부터 넌 단 한 번뿐인 자신의 인생을 시작하고 다시 없을 모험을 펼쳤던 거지. 이보다 전에 있던 일들은 너에게 아무 의미도 없어. 생명의 가치는 과거를 위한 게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위해 존재하는 거야. 날개를 펼친 독수리는 추락했던 벼랑을 신경 쓰지 않아. 돛을 펼친 배도 좌초됐던 해협을 돌아보지 않지.
하지만 네가 겪은 모든 시간은 다른 사람에 의해 소중히 간직되겠지. 헤어질 시간이네. 작별 선물이야. 다시 만날 그때를 기다릴게.
안 돼! 기다려! 으, 괴로워. 부현, 왜 갑자기 연산이 중단된 거지? 괜찮아. 머리가 좀 지끈거려서 그래.
군관진이 방금 그 순간 연산을 멈췄어요. 마치 세븐스 씨가 그 얼음을 만진 순간부터 기억을 관측할 수 없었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설명하긴 좀 어려운데.
그러니까 그 신비의 인물은 유광천군의 사자였군요.
그럼 후리? 내 과거와 연관이 있는 에이언즈가 기억 속의 후리라는 말이지?
아니요, 아직 단언하기는 일러요. 다만 어떤 에이언즈가 당신의 기억을 봉인했을 거라고 짐작될 뿐이죠. 하지만 유광천군이라고는 확신할 수 없어요. 메신저가 언급한 보호는 당신의 기억을 봉인한 자가 유광천군이 아니라는 암시일지도 몰라요. 그가 개입한 건 봉인된 기억으로 인해 당신이 다치는 걸 막기 위해서였을 거예요.
그렇게 비관적으로 볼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최소한 기억의 정원이란 단서는 찾아냈잖아.
기억을 되찾는 건 대연 군관진의 능력을 벗어난 문제인 것 같아요.
너무 신경 쓰지 마. 태봉님이 도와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볼일 다 보셨으면 전 어서 사람들을 모아 점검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혹시 군관진에 문제라도 생긴 거면 속상해 미쳐버릴지도 몰라요.
그럼 우린 이만 갈게. <clears throat> 빨리 가자. 군관진에 문제라도 생겼다간 열차에 엄청난 비용의 청구서를 들이밀 거라고.